비가 엄청 내리고 있어요. 그리고 오늘 좀 특별한 날인데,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지금 백궁 서원석에 와 있는데요. 토요 강연이 끝나고 다들 이제 집으로 돌아가시고 조용한데 비가 엄청 내리고 있습니다. 5월인데도 이제 하늘궁에 도착한 지 1주년이 되나 봐요. 그래서 여기 지금 축하 화환이 있어요. 여기 신인사랑 세계통일 TV방송 나정숙님, 그리고 LA에서 필립 김님, 그리고 대천사 이강희님, 그래서 이렇게 축하 나무죠? 나무 축하수를 이렇게 봉헌하셨어요. 감사드리고요. 기억하게 해주시니까 고마운 것 같아요.
서부터 이렇게 돌아서 보면은 이렇게 샘물이 나오는데 너무 이뻐요. 그리고 막 물소리나 물 한 컵 먹고 먹으라고 이것도 갖다 놨어. 샘물처럼. 우리 동네 가면 이렇게 약수터가 있는데요. 그것처럼 이렇게 해놨어요. 너무너무 <laughs> 아이, 하늘궁에 와서 살고 싶다. 하늘궁 근처에 와서 살고 싶어요.
우주를 지어내신 창조주의 어머니, 가장 아름답고 겸허한 여인, 그러나 모든 만물 위에 계신 그대 신인을 잉태한 여인, 면류관과 방패 칼을 쥐시고 면류관의 주인 나 주신 분, 머리에 높게 별을 이시고 우주의 주인 품으신 여인 시간자의 별을 품은 여인 우리의 어머니 품은 여인. 남쪽 나라에 월계수나무 심어주는 거룩한 하늘의 임무 모두 마치 머나먼 백궁으로 떠나가신 분 면류관과 방패 칼을 쥐시고 면류관의 주인 주신 머리에 높게 별을 이시고 우주의 주인 품으신 여인 창조주의 어머니 별을 품은 여인 우리의 어머니 품은 여인.